선생님, 저는 얘도 논리 문제인 줄 몰랐어요. 이런 문제도 들어있을 거예요. 논리로 풀면 더 빠른 문제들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죠. 기업의 마케팅 프로젝트를 평가할 때는 유행지각, 깊은 사고, 협업을 살펴봅니다. 유행지각은 하면서 어쩌고저쩌고, 깊은 사고는 어쩌고저쩌고, 그 다음에 뭐 여기서 협업은 어쩌고저쩌고. 그러면 요건 첫 문장에 대해서 구체화 진술. 이럴 때 밑줄 누구만 받으라고? 예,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것과 이것을 살펴봐요. 이 세 개를 첫 문장만 체크하세요. 그 제가 뾰족뾰족하게 체크를 좀 해놨는데 이게 and의 기호예요. 그래서 이것과 이것과 이것을 모두 살펴봐야 한다 라고 말할 때 쓰는 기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떨 때 쓰죠? 기업의 마케팅 프로젝트를 평가할 때 얘네들을 보는 거죠. 이때 여기 보면 이 세 요소 모두에서, 모두래요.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그러니까 and 쓴 거야. 이 중에 뭐 빠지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를 놓치면 안 돼. 모두에서 목표를 달성하는 것은 마케팅 프로젝트가 성공하기 위해서 어떠하다고요? 필수적이래요. 그러면 이제 이 말에 꽂혀. 근데 물론 그렇게 해서 안 틀리는 경우도 있겠지만 선생님, 필요 조건은 필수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강조하기 위해서 쓸 수도 있거든요, 서술어로. 그러니까 항상 문장을 좀 천천히 보시면서 이런 부분은 자, 뭐 하기 위해 이런 표현까지 같이. 뭘 위해서? 이 마케팅 프로젝트가 성공하기 위해서 얘가 꼭 달성되어야 돼. 이 말은 이것이 달성되지 않으면 뭐가 없어. 마케팅 프로젝트 성공이 없는 거야. 없으면 없다인 거지. 그래서 기준 문장형으로 만들고 없으면 없다로 증명되는 게 뭐예요? 없으면 없다로 증명되는 게 뭐야? 필요 조건이죠? 아, 아직 못 외웠어요? 어, 왜 이렇게 많은 것 같아? 아니야. 이게 진짜 수많은 걸 안 하게 해줘. 오히려 요거 정도를 아는 게 어, 논리학에서 범위를 확 줄이는 방법이야. 어. 자, 그래서 여기서 그러면 이 충분과 필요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 생각해 보세요. 항목 정해 드릴게요. 마케팅 프로젝트의 성공, 성공 잡을게. 그래서 마케팅 프로젝트 말고 다른 프로젝트 없잖아. 예, 그러니까 그냥 성공 잡을게요. 성공하려면 여기서 모두에서 목표, 요거 이 세 요소 있죠. 이 세 요소 요거 이렇게 끌어오고 저기 벤다이어그램에다 넣어보세요. 제가 벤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건 어디까지나 벤다이어그램만 그리시는 분들을 품어서 기호화로 데려가기 위함입니다. 벤다이어그램으로 푸는 문제와 기호화로 푸는 문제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모든 문제 기호화로 풀려요. 벤다이어그램이 더 우월한 케이스의 문제는 없습니다. 예. 오히려 벤다이어그램으로 그리기 어려운 레벨이 있죠. 그래서 기호화가 더 범용이에요. 예, 이거는 뭐 바꿀 수 없는, 실제로 어 뭐 엔씨에스나 psat 합격자들한테도 저 psat 언어 논리 알고리즘 책 쓰고 그리고 백일기도 낼 때 초벌 출제진들 중에 행시 합격자들이랑 같이 일을 하거든요. 근데 행시 합격자들도 실제 합격자들은 벤다이어그램은 처음에 식들 같은 거 이해하고 그럴 때 동원이 되는 거지, 기호하고 나면은 벤다이어그램 떼잖아요. 이유식 떼듯 떼거든요. <laughs> 밥 먹어 이제. 알겠지? 언제까지 이유식 먹을 거야?
어? 알겠지? 그런 거지. 그러니까 계속 그리지 말고 언젠가 떼야 돼. 근데 지금은 괜찮아. 지금은 괜찮은데 항상 벤다이어그램 하고 나면 그거 벤다이어그램에서 식이 뭐가 어려워요? 작은 원이 왼쪽인 걸 뭐. 그지? 근데 지금 제가 벤다이어그램 그리고 굳이 식으로 다시 안 내려놓으니 이런 타입이 다르다고 생각했나 봐. 아니, 그냥 벤다이어그램 그려줬으면 식을 쓴 거나 마찬가지고 식을 썼으면 벤다이어그램 그린 거나 마찬가지잖아. 그죠? 음. 자, 그래서 여기에 그럼 뭘 넣는 거냐면 유행지각, 깊은 사고, 협업. 그쵸? 자, 그런 다음에 성공. 이게 필수잖아요. 됐죠? 자, 요렇게 놔야죠. 자, 하지만 이 세 요소 모두에서 목표를 달성했다고 해서 이건 아니죠. 이거 세 개 다 달성했어. 근데 뭐 바깥에 있는 면적 있지? 성공 바깥에 있는 면적 있잖아. 그래서 이 부분이 이 니은이 바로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역이 이야기하는 건요, 이 둘의 관계 자체고요. 기역이 얘기하는 건 이 자체야. 음, 그치? 이 둘의 관계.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를 식으로 세우면 뭐예요? 성공, 유, 깊, 협이지. 아이고, 협, 요거지. 요게 식이죠. 근데 식만 더 쓸 수 있는 거죠. 좌우에만 놓으면 되니까. 음. 자, 그 다음 그러면 일 번 볼게요. 지금까지 성공한 프로젝트가 유행지각, 깊은 사고, 그리고 협업 모두에서 목표를 달성했다면, 다면, 다면, 그쵸? 자, 그러면 이거 모든 걸 충족했어요. 자, 그리고 이때 지금까지 성공한 프로젝트는 여기 있죠. 주어가 맨 앞에 있어. 지금까지 성공한 프로젝트가 이거를 다 달성해서 이걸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문해력이에요. 어, 앞에 있으니까 이러면 안 되고 지금까지 성공한 프로젝트로 근거로 드는 거죠. 얘네들이 다 이것들을 충족했더라. 그러니 얘네들을 충족해서 성공할 수 있었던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역의 벤다이어그램에 배치돼요? 아니면 어때? 수용이 돼요? 수용되죠? 그러니까 기역의 강화죠. 자, 그래서 답입니다. 이럴 때 시험장에선 이, 삼, 사 번을 검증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일 번을 확신하지 못하는 사람이 이 번, 삼 번, 사 번을 보면 정답 확률이 올라갈까요? 시간 지체만 되죠. 한 선지를 보고 확신할 수 없는 사람은 나머지 선지를 보고 가장 적절한 고르거나 이런 문제 유형 자체가 아니에요. 논리는 생각해. 아예 하든 말든 둘 중 하나야. 알겠죠? 음. 자, 바로 답이 나오는 거야. 만약에 얘가 만약에 삼 번 자리에 있었어. 그럼 일 번, 이 번이 거침없이 지워졌어야 돼. 보류되는 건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은 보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수업을 통해서 이겨내고요. 그리고 나중에 시험장 갈 때 시험장에선 그러지 않을 거야. 음. 자, 그 다음 그럼 이, 삼, 사 번. 우린 공부 중이니까 여기 시험장은 아니니까 볼까요? 자, 여기서 이 번 성공하지 못한 프로젝트 중 그러면 성공을 못했다면 여기서 유행지각, 깊은 사고, 협업의 요건을 충족 못했으면 성공 못할 게 확실하지. 그지? 자, 그래서 이 중 하나 이상에서 목표를 달성하는데 실패. 그럼 너 성공 못했지. 그쵸? 그러니까 이게 기억이 약화돼요, 강화돼요? 강화되죠. 기억이 그 얘기한 거잖아. 셋 중에 하나라도 실패하면 원 바깥으로 나가버리지? 근데 이걸 꼭 원으로 얘기를 해야 되냐고. 그쵸? 어. 자, 그래서 이건 어때? 강화되죠. 자, 그 다음 유행지각, 깊은 사고, 그리고 협업 중 하나 이상에서 또 실패했지만, 어? 실패했지만 성공한 프로젝트가 있다면, 여러분 성공한 프로젝트가 있다. 아까 전에 요거 있죠. 자, 그러면 이게 뭐였어요? 셋 다 뭐 해야 돼? 확보가 돼야 성공한다 였잖아요. 근데 이 중에 실패를 했으면 바깥원으로 나갔는데, 그치? 그런데 성공한 프로젝트가 있다면 니은을 강화하지도 약하지도 않죠. 니은은 그 얘기니까. 니은은 어, 요건을 다 충족해도 성공 못할 수 있어지. 이 말과는 다른 얘기니까. 그쵸? 자, 그래서 이게 무관하다예요. 무관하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기역과 니은이 충돌되는 이론이 아니죠? 네, 기역과 니은은 서로 같은 벤다이어그램을 설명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뭔가 상반된다라고 생각하면 이 문제에서 더 어려워지는 거고요. 강화도 약화도 안 돼 이거는. 자, 그 다음 유행지각, 깊은 사고, 그리고 협업 모두에서 목표를 달성했지만 달성했지만 성공하지 못한 프로젝트. 그래, 이게 니은이거든. 그죠? 그래서 니은은 약화되는 게 아니라 이건 강화되죠. 음. 그래서 요게 이제 강화되는 이유는 이미 얘기를 한 니은에서 얘기한 것 자체가 그 면적, 여집합 면적이었잖아. 여기. 그죠? 그래서 사실 벤다이어그램을 선생님들이 잘 그리는 이유를 얘기해 줄게. 정답 선지를 도출하는데 벤다이어그램이 필요 없어. <laughs> 기호로 그냥 나와. 근데 오답이 왜 아닌지 설명할 때는 벤다이어그램으로 오히려 이 부분을 설명하는 거잖아, 뭐 저 부분을 설명하는 거잖아, 여기에 해당하니까 아니지, 이렇게 얘기를 해주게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강사에겐 벤다이어그램이 필요하지만 여러분들은 벤다이어그램을 보고 틀린 문제에 대해서 걔가 왜 답이 아님을 이해하긴 쉬울 수 있으나 정답을 도출할 때는 시간 지체가 된다는 거지.